오늘은 다이어트 약인 식욕억제제 중 가장 많이 처방되는 펜터민 성분 콘트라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식욕억제제는 뇌에서 음식을 원하는 욕구를 떨어뜨려주는 항정신성 의약약품입니다. 이 약을 복용하고 체중 감소가 된 후 식이와 운동과 병합하면서 감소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목적이죠. 이런 식욕억제제는 BMI가 30 이상인 비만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효과가 입증된 약품이고, 비만 환자분들뿐만 아니라 BMI가 27 이상인 과체중 환자분들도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 위험인자가 있으면 체중 감소의 보조요법으로 처방받으실 수 있는 약입니다. 첫 번째 식욕 억제제는 나비넥타이 모양인 펜터민 성분 약입니다. 디에타민, 아디펙스, 푸리민, 페스틴, 펜킨스 등이 있습니다. 펜터민 성분의 약들은 효과가 강력하지만 의존성, 내성, 중독, 심장 박동 증가, 기분 변화, 손떨림, 갈증, 불면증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식욕 억제의 효과가 강한 약이 나에게 최고의 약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런 부작용들 때문에 펜터민 성분의 약들은 4주 이내 단기간 사용을 목적으로 하고 길어도 3개월이 넘지 않게 복용하도록 권고합니다. 갑자기 약을 복용하기 시작하거나 끊게 되면 몸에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조금씩 천천히 용량을 늘려서 복용하기 시작하고 끊을 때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천천히 줄여서 완전히 끊는 테이퍼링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식욕 억제제로는 날트렉손과 부프로피온을 합친 콘트라브라는 항정신성 약입니다. 날트렉손은 알코올 의존증 치료제로 쓰여지기도 하고 부프로피온은 금연 치료제 또는 항우울제로도 쓰여집니다. 콘트라브는 중독 증상이 있는 환자분들에게 효과적이고 금연 중인 비만 환자들에게도 물론 효과적이겠죠. 안면 홍조, 혈압상승, 간독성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펜타민 성분의 약처럼 3, 4주 정도 몸이 적응할 테이퍼링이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식욕 억제제 약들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약들만 먹는다고 살이 빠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다이어트의 가장 중요한 점은 식이요법과 운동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약들은 또한 전문의의 처방이 꼭 필요한 약들입니다. 어떤 약이 내 몸과 맞는지, 부작용은 어떻게 되는지, 예를 들어 부작용으로 변비가 동반된다면 변비약을 함께 처방해주는 등 꼼꼼하고 전문적인 의사의 상담은 필수입니다. 저희 엠디톡 전화 상담 서비스를 이용하셔서 병원에 내원하실 필요 없이 전문인들과 충분한 상담을 받으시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약을 처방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